네, 서울 중구 성동을의 박성준 의원입니다. 저는 원, 원론적인 질문 아마 우리 장관님께 좀 드리겠는데, 우리가 왜 역사를 왜 배우는 겁니까?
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아이들에게 그 한국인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확립하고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그 자랑스러운 어, 자긍심을 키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역사를 배울 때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객관적 사실에 대한 진, 서술, 이게 매우 중요하죠.
당연합니다.
근데 이제 객관적 사실에 대한 서술을 할 때 우리가 이제 해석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역사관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 역사관은 어디에서 출발하는 겁니까? 지금 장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의 정체성의 중심에서 역사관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 거. 그렇다 보면 쟁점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 한국 근현대사, 고대사나 뭐 이런 경우에는 큰 쟁점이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어, 우리 역사관으로 바라보면 되는 건데, 우리가 어, 일제 식민 체제, 그러니까 일제 침략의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냐, 해방군관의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 군사정권의 군부 독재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몇 가지의 이제 큰 흐름에 있어서 역사관을 가지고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동의하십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 다만 이제 뭐 예, 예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그 역사관은 어디서 출발을 하는 건가요?
뭐 사실 그 역사적인 사실에서 출발해야죠, 당연히.
역사 사실에 출발하는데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쟁점에 있어서는 어떻게 되느냐면, 예를 들어서 일제 식민 체제를 바라볼 때 대한민국 우리 국민의 정체성에서 중심을 둘 거냐, 일본의 중심을 둘 것이냐. 당연히 국민, 우리 국민의 역사를 바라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죠. 지금 이제 역사 서술에 있어서의 대한민국 자국 중심적인 역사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본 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역사를 바라봤던 사람들이 서술하는 건 문제 아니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문제 제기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문제 제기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군사 독재 체제 하에서의 이런 미화, 왜곡에 대한 부분을 지적할 수 있는 것이죠. 분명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역사관을 바라볼 때 큰 흐름은 윤석열 정권이 등장하면서, 저는 참 문제라고 봐요. 이 정권이 들어오면서 독립운동의 역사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를 뉴라이트라고 하는 역사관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념의 잣대로 들어오면서 너무 흐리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지난번에도 문제가 됐던 독립운동했던 홍범도 장군, 봉, 그 봉오동 전투에 우리가 대한민국 역사를 배울 때 이 홍범도 장군은 영웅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윤석열 정권 들어서다 보니까 이념의 잣대로 들어다 보니까 홍범도 장군의 흉상이 철거되는 이런 걸 볼 때 과연 역사관이 있는 정권이냐를 가지고 이제 바라보는 거죠. 대한민국의 윤석열 정권이 역사관이 있는 건가? 우리나라 중심의 역사. 그러니까 보수가 됐든 진보가 됐든 독립의 역사는 어디서 바라보느냐? 민족 공동체의 역사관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정통성을 거기서 두는 겁니다. 또 하나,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천칠백칠십육 년이 독립이 완전히 되지 않았지만 독립선언서를 하면서 독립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근데 우리나라는 건국절의 역사를 가지고 지금 논란이 되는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볼 때 대한민국의 역사관을 제대로 가지고 역사를 서술하는 건가? 라고 하는 의문점에 드는데 여기에 어디가 걸려 있느냐면 저는 이제 출발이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한국학력평가원이 우리 의원들이 제시를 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냐면 출판 자격이 있느냐에 대한 것을 문제 제기를 하는 거예요, 장관님. 그래서 출판 자격이 있느냐에 대한 것을 계속 제기를 하니까 이 장관님께서는 지금 교육과정평가원에서 큰 문제가 없다라고 봤다라고 하는 건데 왜 의원들이 질의를 그렇게 하는지를 근본적으로 따져보고 답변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문제가 없으니까 이건 문제가 없다라고 답변하면 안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거예요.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먼저 그, 네, 네.
그냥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는 겁니까? 왜 의원들이 근데 문제를 있다고 지적을 하겠어요?
그 첫 번째 지적하신 그 윤석열 정부의 역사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사실 그 뭐, 어, 이번 정부가 특히 이제 헌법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해서 우리 역사에 있어서도 그 자유민주주의 확대라는 관점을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신, 계시고요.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주-, 중요한 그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확대하는 과정을 좀 더 강조해야 된다 하는 거는 충분히 저는 국민적인 공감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어, 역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절차상의 이슈에 대해서도 사실 법적인 그런 규정을 지켰느냐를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어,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 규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준수했다 하는 지금, 어, 평가원의 입장이고, 또 교육부로서는 평가원에 그걸 위탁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 평가원의 의견을 존중한다 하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평가원의 의견을 존중하지만 지금 국회의원 국민을 대변해서 지금 그 자격 자체에 대한 문제를 계속 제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보면은 자격이 출판 실적이 없다고 어느 날 그 문제집 만들어서 기출 문제집 만들어서 발행했다라는 걸 계속 지적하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한번 장관님께서 한번 되짚어 봐야 되는 겁니다.
네네.
그렇게 되짚어 보시고요. 또 하나는 집필진에 대한 문제를 계속 제기하고 있잖아요. 이 집필진도 보니까 저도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병철 문명고 교사라든가 배민 부산외대 교수, 제가 갖고 있는 대한민국 역사관과 다른 언어의 행태를 가지고 이분들이 그동안 말해왔던 분들인데 집필진에 들어갔다고 하면은 아까 그 얘기도 하더군요. 그 이완용을 미화했던 그러한 교수들이 계속 그 연결선상에서 이 뉴라이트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대한민국 역사를 그렇게 진-, 서술하고 있다고 하면 문제 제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두 번째 제기를 하는 거고, 내용에 있어서도 그렇다고 하면은 그동안의 역사 교과서의 서술 내용과 한국학력평가원의 역사 내용을 봤더니 부분적인 거지만 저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 저 김준혁 의원이 제시했던 내용을 보니까 지도에 볼 때 일본군의 최대 진출 지역이라고 썼다라고 하는 부분을 한, 한덕수 총리에게 말씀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부분을 볼 때 전체적인 맥락을 볼 때 지금 시간이 얼마 남아서 정리를 하면은 한국학력평가원의 자격이라든가 집필진이라든가 내용에 봤을 때 한번 되짚어 봐야 되는 거 아니다. 다른 역사 교과서의 문제가 아니라 이 평가원의 집필진뿐만 아니라 자격뿐만 아니라 내용까지 한번 제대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지금 질의를 하는 겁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장관께서도 그렇고 여기 역사 교과서의 담당 부서들도 학력평가원에 문제가 없는 거냐. 그러면 이 문제를 가지고 오늘 질의를 하는 거고 다음 국정감사에서 또 다른 질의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을 장관께서 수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